논술로 만나는 우리 역사 3권. 고조선은 어떻게 2000년 이상 계속될 수 있었을까? 고인돌은 어떻게 만들었을까? 세월이 흘러 환웅은 늙고 병이 들었습니다. 한동안 시름시름 앓다가 결국 세상을 뜨고 말았습니다.
환웅께서 이렇게 돌아가시다니. <laughs>
하늘신께서 어찌하여 환웅님을... <laughs>
여러분, 언제까지나 슬픔에 잠겨 있을 수만은 없소. 어서 새 족장을 뽑도록 합시다. 새 족장이라면 당연히 단군이 되어야 하오. 맞소. 단군은 환웅님께 부족을 다스리는 법을 잘 배워두었으니 족장으로서 부족함이 없을 것이오.
이렇게 하여 단군은 환웅족의 새 족장으로 추대되었습니다.
단군, 어서 땅을 파서 환웅의 시신을 모셔야 합니다. 시신 위에 쌓을 돌도 나르고요.
그러자 단군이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사람이 죽으면 돌을 쌓아 무덤을 만들었지만 이젠 다르오. 돌아가신 아버지의 시신을 예전 방식 그대로 묻으면 그 위대함이 후세에 잘 전해지지 않을 것이오.
듣고 보니 그렇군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사람들은 잠시 슬픔을 잊고 환웅의 장례 방식을 의논했습니다.
거대한 바윗돌을 세우고 환웅님의 시신을 그 아래 묻으면 어떻겠소? 게다가 커다란 돌에는 영혼을 지켜주는 신비한 힘이 깃들어 있지 않소?
오, 참으로 좋은 방법입니다.
사람들은 큰 바윗돌로 새로운 무덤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 모든 일을 단군이 직접 맡아서 지휘하였습니다. 먼저 장정들은 산으로 가서 가장 크고 단단해 보이는 바위를 골랐습니다. 그리고 바위에 갈라진 틈 곳곳에 나무 말뚝을 단단히 박았습니다. 이어서 말뚝 위에 물을 듬뿍 뿌렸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나무 말뚝이 물에 불어 팽팽해지면서 바위가 쩍 갈라졌습니다.
이제 집채만큼 커다란 받침돌을 동화줄로 꽁꽁 묶고는 통나무 위로 굴려 고인돌을 만들 위치까지 옮겼습니다.
이제 받침돌을 세워야 하니 구덩이를 파시오.
장정들은 구슬땀을 흘리며 땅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뒤 알맞은 구덩이가 만들어졌습니다. 그 안에 받침돌을 기둥처럼 세우고 받침돌이 흔들리지 않도록 작은 돌멩이를 가득 채워 넣었습니다. 그리고 퍼낸 흙을 받침돌 위로 다시 쌓아 올려 발로 꼭꼭 다졌습니다. 거대한 덮개돌을 쉽게 들어올릴 수 있도록 비스듬한 임시 언덕을 만드는 것이죠.
여기야 여기! 이쪽으로 올려! 예, 갑니다.
이제 그 언덕에 통나무를 쭉 깔고 그 위로 덮개돌을 운반했습니다. 그리고 받침돌 위로 덮개돌을 올렸습니다.
이번에는 덮개돌 옆의 언덕을 무너뜨리고 흙을 퍼내시오.
언덕의 흙을 모두 치우자 마침내 단단하게 세워진 고인돌이 웅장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장정들은 받침돌과 덮개돌 사이에 널따란 무덤방을 만들고 그곳에 환웅의 시신을 곧게 뉘었습니다.
환웅께서 쓰시던 청동방울과 청동거울, 그리고 청동검도 함께 묻어드립시다.
고인돌이 완성되자 사람들은 모두 고개를 숙이고 환웅의 죽음을 깊이 애도했습니다.
환웅님, 저 세상에서 편히 쉬소서. 우리 환웅족이 늘 평안하고 번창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그 후 환웅족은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고인돌에서 제사를 지냈습니다. 고인돌은 무덤뿐만 아니라 제사를 지내는 제단의 역할도 하였던 것입니다. 고조선에는 어떤 법이 있었을까? 신시 땅의 새로운 족장이 된 단군은 계속해서 땅을 넓혀나갔습니다. 그리하여 기원전 2333년 마침내 해처럼 빛나는 아침의 나라 고조선을 세웠습니다.
들으라. 나는 신시의 뜻을 이어받아 이 나라 고조선을 홍익인간의 정신으로 다스릴 것이다.
고조선 만세!
고조선 만세!
단군 만세!
단군 만세!
이제 사람들은 고조선의 통치자를 단군이라고 불렀습니다. 1대 단군, 2대 단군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고조선을 세운 첫 번째 단군에게는 제사장이라는 뜻의 왕검이라는 말을 붙여 단군 왕검이라고 불렀습니다. 고조선 사람들은 좋은 농기구와 가축 등을 이용해서 농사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땅의 성질이 모두 같지는 않았기 때문에 풍년이 드는 곳도 있고 흉년이 드는 곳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생겨났습니다. 더 가진 사람이 생기면서 덜 가진 사람도 생기고 강한 사람이 생기면서 약한 사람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계급이 생겨나고 이제까지 착하고 부지런하게만 살아가던 사람들이 차츰 욕심을 내고 죄를 짓기 시작합니다.
저놈 잡아라! 저 도둑놈 잡아라!
어느 날 부잣집 담 너머로 큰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얼굴을 검은 두건으로 가린 청년이 쌀자루를 훔쳐서 담을 넘다 집주인에게 잡히고 말았습니다. 집주인이 도둑의 검은 두건을 벗기자 이웃에 살고 있는 아마란의 얼굴이 드러났습니다.
아니, 네 놈은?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봐주십시오.
아마란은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너 같은 녀석을 용서했다가는 우리 집 곳간이 도둑놈으로 넘쳐날 것이다. <laughs> 재판을 받으러 가자.
집주인은 아마란을 끌고 재판장으로 갔습니다. 재판장에는 다른 죄인들도 잡혀와 있었습니다. 소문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구경을 하려고 하나둘씩 모여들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재판을 한대.
아, 그러게 말이에요.
그 도둑놈들이 있었다니, 도둑놈들이.
아이고, 무슨 일이래요.
으이그. 곧 재판을 시작할 것이다.
창을 든 병사가 소리쳤습니다.
모두 머리를 숙여라. 단군께서 납신다.
단군이 자리에 앉자 신하가 아뢰었습니다.
아마라는 부잣집의 쌀을 훔쳐 싸웁니다.
그러자 단군이 무서운 눈으로 아마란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어찌하여 남의 것을 훔쳤느냐?
먹을 것이 탐나서 저도 모르게 그만
잘못했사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모두 들으라. 아마라는 떳떳하게 살지 않고 남의 것에 함부로 손을 대었으므로 이제부터 부잣집의 노비로 삼을 것이다.
아마란에 대한 재판이 끝나자 병사가 또 다른 죄인을 끌고 왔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거루이온데 사보할과 다투다가 사보할의 머리에 큰 상처를 냈사옵니다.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다른 사람을 해쳐서는 안 된다. 다른 사람을 소중하게 대해주어야 하느니라. 거루는 사보알에게 상처를 냈으니 곡식으로 갚도록 하라.
거루는 긴 한숨을 쉬며 눈물을 떨구었습니다. 단군은 모인 사람들을 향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화가 난다고 남을 해치거나 가난하다고 함부로 도둑질을 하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는가? 고조선은 홍익인간의 나라, 모든 사람이 살기 좋은 나라가 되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고조선의 법, 발조법을 잘 지켜야 한다. 알겠느냐?
단군은 그렇게 고조선의 질서를 하나씩 잡아갔습니다.